전 만삭의 임산부인데요. 그러다 보니까 다리가 많이 저리고 쥐도 나고 아무래도 혈액순환이 잘 안 되니까 많이 붓기도 하고 아무리 주물러도 한계가 있고 또 혼자 스타킹을 신는다거나 하는 일이 너무 힘든데요. 지금 이 다리 지압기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기가 되게 간편하고 올려놓으면 되고 또 엎드릴 수는 없지만 배 때문에 그래도 위에서 티비 볼 때도 소파에 이렇게 기대서 앉아서 올리기만 하면 되니까 간편하기도 하고 또 쭉 눌러주면 붓기가 쑥 빠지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잘 때 쥐나는 일이 좀 적어졌고요. 그리고 쥐나는 일이 없으니까 아무래도 다리 저리는 현상도 좀 덜하고 압박 스타킹을 신어봤는데 너무 불편하고 돌돌 내려가는 것도 있고 또 답답함을 느끼기도 하는데요. 이건 아무래도 천도 부드럽고 하니까 음, 올리기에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